여러분, 분조카 아세요? 녹차로 칵테일 어, 만드는 거 보셨어요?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어, 지금 봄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 뒤에 보면은 자목련도 펴 있거든요. 이제 자목련은 조금 하얀 목련보다 일찍 폈다 일찍 지는데, 여기는 어딘가 하면은 안국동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분조카 아세요?
분당에 좋은 카페요?
분조카. 어? 분당에 좋은 카페가 있어. 어? 어?
분당에. <laughs> 아니, 엠지세대가 그것도 모르다니. 나도 아는데.
어? 분조카가 뭐예요?
분위기 좋은 카페. 발음이 좀 이상했죠?
아,
분조카. <laughs> 분위기 좋은 카페를 찾아서 오늘 왔습니다. 아, 여기 지금 굉장해요. 제가 사, 오 년 전에 헌법재판소 옆에 옛날 저 노땅들이 다니는 진공만 파는 거기 왔었는데 그거 집 없어졌어요.
아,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뭐 한복 대여점에 뭐에, 그래서 여기 와서 보니까는 그때 기억도 나고, 아, 이게 또 이렇게 내 취향에 내 정서가 많이 사라지는구나, 약간 좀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어차피 역사는 자꾸 발전해야 되고 돌고 그래야 되니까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분조카를 찾아서 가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가보시자고요. 오, 세상에 이 꽃 너무 이뻐요. 저희 집에 앵두가 있는데 앵두는 이렇게 진하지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까 이번 출구에서도 이 꽃을 봤어요. 거기는 엄청 고목에 이게 폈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아스라지라는 꽃이에요. 카페 이 입구에 이렇게 럭셔리합니다. 정원도 너무 잘 갖고 놨어요. 세상에 저기 벚꽃이랑 저 하늘 좀 보세요. 얼마나 근사한지. 어우, 수선화도 피고 옆집이 기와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 세상에 너무 이쁘다. 이 매장에 지금 들어왔는데요. 이 패키지 해놓은 거 보니까 너무 디자인 잘 돼 있어요. 고급스럽고. 오설록 자체가 이름도 굉장히 괜찮잖아요. 근데 이 포장해 놓은 거 보니까 너무 근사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너무 최고 점수 주고 싶어요. 잘 해놨어요. 오, 뒤에 뭐 숨겨 있게요?
뭐예요?
저희가 오늘 온 이유예요.
뭐 여기 특별한 게 있어요?
아이고, 아까 얘기했잖아. 무슨 카페?
분위기 좋은 카페?
어. <laughs> 여러분, 짜자잔, 카텐을 거두겠습니다. 바 설록이에요. 차로 어, 바를 만든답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 가지 소개가 돼 있는데 메뉴 보니까는 여기 전부 다 칵테일이에요. 녹차로 칵테일 어, 만드는 거 보셨어요? 저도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부 다 무알콜에다가 굉장히 근사하게 만들었어요. 일단 가보세요.
여기 유리창 바깥에 이 저기 북촌에 지붕과 이 기와집들 너무 근사합니다. 북한산도 보이고, 어, 이쪽에는 이제 남산 쪽이 보이고, 너무너무 고품격의 카페입니다. 한번 와보세요. 들어와 보세요. 어, 지금 저 메뉴 주문하고 기다리는데 차 냄새가 커피 냄새랑 또 틀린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네요. 네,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와, 음,
드시는 방법은 칵테일 주문하시면 드리는 베이스 차고요. 삼다연 제주 연귤차예요.
네.
먼저 드셔보시고 칵테일 드시면 되세요.
음, 음, 금, 금가루냐?
감사합니다.
금가루도 뿌렸네. <laughs> 차 맛보다도 금가루가 우선 눈에 보이긴 합니다. <laughs> 요거부터 마셔보겠습니다. 굉장히 오묘한, 뭐라고 표현을 할 수 없는 굉장히 깊은 맛이고 단, 달지는 않아요. 근데 녹차 맛인데, 아우, 저희는 엉터리로 마셔가지고,
주문하신 디저트도 드릴게요.
음, 세상에 세상에 너무 이뻐.
앞쪽부터 홍고추잼이고요. 청귤조청, 얘는 인삼카야, 녹차카야예요.
어, 세상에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뚜껑 같기도 하고 꼭대기에는 금가루가 뿌려 있습니다. 손잡이 같으죠? 너무 이뻐요.
아, 마셔보시죠.
너무 멋있다.
맛있어요?
음, 약간 귤맛? 야, 좋다. 우리 아저씨는 내가 이렇게 호강하고 <laughs> 다니는 줄 모르고. 이게 뭐냐면은 감태를 이렇게 예쁘게 에, 저기 싸가지고 어, 시중에도 계속 어, 조금씩 나와 있긴 한데 워낙 비싸요 이게. 영양도 좋고 또 색깔도 이쁘잖아요. 음, 맛은 따뜻하고 감태 향내가 나고 또 요 카야는 달달하고 굉장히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야, 떡도 아주 알맞게 따뜻해가지고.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이거는 무슨 떡인지 알지?
백설기.
이거는 뭐냐 뭐냐 어, 증편이에요. 이렇게 도장까지 찍어가지고 요것도 하여튼 굉장히 괜찮습니다.
증편이라는 게 그럼 쪄서.
되게 이게 방아를 해가지고 쪄서 하는데 요거는 술떡이라고 그래요. 옛날에 여름에 상하지 않고 오래 먹을 수 있는 떡. 그래서 이거는 여름떡이나 마찬가지예요. 뭐 사계절 먹게 돼 있어요 요즘은 다. 옛날에 여름에만 먹었거든요. 옛날에는 막걸리 넣고 했어요 이 빵을, 음, 이 떡을.
아, 그래요?
이것도 맛있어.
음, 맛있어요.
떡을 좋아해요, 엄마는?
아, 좋아하지. <laughs> 그래서 살찌는 거에 대해서 엄청 경계를 하면서도 어, 유혹.
떡은 포기 못하는?
<laughs>
엄마의 최애 떡은 뭐예요?
청편 좋아하고, 그다음에 흑임자떡, 인절미 엄청 좋아합니다.
흑임자 떡.
<laughs> 아, 나 근데 맨날 먹는 거 찍으면 너무 진심 내지는 먹는 얘기하면 신이 나가지고. <laughs>
엄마 많이 신난 것 같아요.
아, 나 이런 집 너무 좋아요. <laughs> 그다음에 어, 이거는 이제 녹차 치즈케이크예요. 근데 이것도 괜찮을래나? 언젠가 우리 친구가 녹차 케이크를 가져와서 그걸 둘이서 막 맛있게 먹었더니 밤을 한숨도 못 잤는데, 여기도 그 잠 못 자는 카페인이 엄청 들어있었는데.
녹차에는 카페인이 들어가 있긴 하죠.
음, 일단 그래도 먹고 봐야죠. 집에 가서 잠을 못 잘지언정. <laughs> 음, 진하다 녹차.
엄마는 녹차 좋아해요?
아, 좋아하지.
차 계열 중에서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향이 좋은 어, 자스민차.
음,
그리고 이제 중국 여행 갔을 때 계수나무 차라고 그걸 비싼 돈 주고 샀는데, 그 다음에 계림을 갔더니 세상에 거기는 전부 다 가로수가 계수나무야. 거기는 아주 싸고 싸고 그렇게 쌀 수가 없지. 그러니까 딴 지방에선 또 그렇게 비싸게 팔더라고. 그러니까 그때 굉장히 비싼 건 줄 알고.
풍경 진짜 이쁘다, 그쵸?
어, 저기 기와집은 되게 이쁘네.
어, 기와집이요?
응.
저기 어딘지 아세요?
아, 여기가 가만 있어봐. 이쪽하고 저기가 백인제 가옥인가 보다. 이 근처에 있었거든요.
어, 진짜요?
응, 응. 오늘 온 김에 저기도 좀 가서 구경해야겠어요. 고택이거든요. 저기도 엄청 오래된 집이고 잘 지은 집이에요. 가봐야겠어요.
뭐 하고 계세요?
여, 여기는 어, 작은 사랑방이래요. 뭐 뒤에 보니까 이제 책 쌓아놓은 것도 있고. 근데 옛날에 어, 전체적으로 방들이 다 규모가 작아가지고 고시텔보다 조금 넓을까 말까 그런데, 어, 여기도 지금 작은 사랑방인데 크지 않아요.
아, 진짜요?
딱 앉아서 책 읽고 조금 공간 있고. 근데 이런 고택이 아직도 그대로 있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한데요. 어, 그런데다가 백인제 선생님이 인제 백병원이 이분이 설립한 겁니다.
어, 진짜요?
어,
그러면은 성을 따서 백병원을 만드신 거고 그 성함을 따라서 인제대학교를 만드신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요?
대단한, 대단한 분의 이 가옥입니다.
진짜 대단하신 분인 거네요.
아, 여기는 별채네. 이거는 백인제 선생님이나 이 집에서 제일 어르신이 따로 서재나 아니면 혼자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뭐 되게 서게, 서재겠죠. 남자분들이 따로 시간을 보내고 자기만의 공간. 요즘 이제 우리 아파트 문화가 특히 남자들한테 개인적인 공간이 없어서 더 삭막하대요. 좀 이렇게 따로 공간이 있으면은 부부싸움도 아마 덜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laughs> 오늘 분조카 정말 어, 만끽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담장이 나란히 붙어 있어 가지고 이 두 집을 오늘 잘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이 공간은 강추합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잘 보존된 이 가옥과 어, 카페를 잘 만드는 저 어, 오설록 카페가 둘이 나란히 있어서 어, 일타쌍피 <laughs> 일석이조. 어, 이거 다 어, 여기서 한 번에 두 곳을 다 볼 수 있습니다. 너무 괜찮았어요. 여러분들 잘 보셨을 거예요. 제가 묻지 않아도. 그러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봄 잘 보내시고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감사합니다.